국내외 경제 전문 기관들이 2020년 경제 분석과 전망을 내놓고 있어서 핵심만 종합해서 간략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들은 KIEP 대외경제정책 자료를 토대로 했습니다. 세계 경제 전반을 2019년도를 개괄하고 2020년 전망을 주요 지표 등을 중심으로 살펴보고 미국, 중국, 일본을 중심으로 유럽, 중앙아시아, 중남미, 아프리카 등을 주요하다고 생각되는 내용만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분량이 100페이지가 넘으므로 방대합니다. 좀 더 세부적인 내용들은 아래 KIEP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자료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살펴본 개인적으로 느낀 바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2020년은 올해와 비슷하지만 아주 약간 낫다 정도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전 세계 모든 나라들과 나라들 간 경제 상황이 미중 무역 전쟁으로 금리나 수출 등에 대부분 영향을 받고 있었습니다. 일본만 해도 전 세계 경제 비중이 5%라고 합니다. 그러하니 미국과 중국과 합쳐지면 이 세 나라가 전 세계 경제의 30% 내외를 차지하고 있으니 그 영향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올해도 그러했고 내년 2020년도 경제는 미국과 중국 간 통상 분쟁에 의한 관세 폭탄 여진이 기타 다른 악재들과 합쳐져서 내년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국내외 전문가들이 분석한 바는 서민들이나 중소기업이 체감할 수 있는 경기 호전은 내년 하반기 5월, 6월 돼서야 느끼게 될 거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경제 상황을 좌우하는 요인은 종합하자면 미중 무역전쟁 등의 불확실성과 각 나라들의 저성장, 지정학적 리스크 등이 가장 큰 요인이라고 보여집니다. 대체적으로 2020년 세계 경제는 미국, 중국, 일본을 비롯해서 유럽, 중동, 중앙아시아, 중남미는 모두 올해처럼 둔화 추세로 파악됩니다. 아세안 5개국도 다소 주춤하지만 5%대 대내외 경제 성장이 전망되고 있으며 특히 필리핀의 경제 성장이 좀 더 두드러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중앙아시아의 경우는 우즈베키스탄 외에는 성장이 다소 둔화될 것이며 아프리카는 비원자재 의존국들이 높은 성장세 유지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유럽의 경우는 영향력이 큰 독일이 계속 둔화되거나 마이너스가 전망되고 있고요. 중남미는 영향력이 큰 멕시코와 브라질이 역시 둔화 기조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경제적 영향력을 가진 나라인 미국, 중국, 일본 이들은 모두 세계 경제 1위, 2위, 3위들입니다. 그 사이에 딱 지정학적으로 바로 접해 있는 우리나라가 영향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현재 올해만 해도 신남방, 신북방 정책을 핵심으로 전 세계를 부지런히 뛴 덕분에 전망이 낙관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미중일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5개의 아세안 국가, 5개의 중앙아시아 국가, 5개의 중남미 국가, 그리고 이스라엘, 카타르, 아랍, 인도, 러시아 등 국가들과 FTA 자유무역협정, CEPA, CEPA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을 대부분 체결했기 때문입니다. 그 효과는 내년 2분기부터 나타날 전망입니다. 반도체 산업이 부진한 대신 이를 상쇄할 수 있는 조선산업과 스마트시티 건설 해외 사업이 사우디, 카타르, 인도네시아, 중앙아시아 등에서 크게 진행 중으로 그 규모는 무려 사우디는 600조 원, 카타르는 200조 원, 인도네시아는 400조 원 등 삼성과 LG, SK, 현대 등이 유리한 고지에서 대량 수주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반도체와 5G 관련 미국과 유럽의 독일, 특히 미국의 램리서치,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보잉사 등이 한국의 R&D 센터를 이전 또는 설립해서 2020년부터 본격화되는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하는 가운데 한국이 전 세계 제조를 비롯해서 소재와 부품, 항공우주까지 아우르는 글로벌 허브로서의 입지가 형성되는 분위기입니다. 2020년 경제 전망 가운데 우리 정부는 공격적으로 투자를 늘림과 동시에 정부 예산을 타이밍에 맞게 투입하고 정교하게 운용하는 묘가 매우 중요한 상황이라고 전문가들은 자문하고 있습니다. 2020년은 미중 무역전쟁과 미국의 대선, 일본과의 무역전쟁 계속, 기후위기에 따른 환경문제, 5G 4차 산업혁명의 본격화를 중심으로 전세계 60여 개 동맹국들과의 치열한 상생 경쟁이 어느 때보다도 치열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미스터똘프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